안녕하세요. 집파는땅돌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감문 성촌리에 있는 도로에 접한 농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앞의 농지는 422평이고요. 뒤쪽에 있는 농지는 605평입니다. 같이 접하여지지는 않았지만 같이 붙어 있어서 농사짓기는 상당히 조건이 좋은 그런 농지입니다. 접근성이 좋고 또 농지 옆에 또 농로가 있어서 여러 가지 또 용도로 사용하실 분들은 에게는 아주 좋은 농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곳에 농가용 큰 창고나 저온 창고 이런 시설을 지어도 되고요. 포도밭이나 일반 농사를 지어도 아주 좋은 그런 토질의 농지입니다. 지금 요 보시는 농지하고 지금 또 저 뒤쪽에 있는 농지 605평하고 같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는 구거가 있습니다. 같이 붙어 있네요. 붙어 있습니다. 감문면 성촌리는 탁 트인 일조권 때문에 많은 분들이 농지를 많이 찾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도로변에는 농지가 가격이 꽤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평당 한 18만원에서 아주 좋을 때는 한 20만원까지 거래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구경 잘 하셨죠? 예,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집파는 땅돌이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